우리가 가을에 피는 국화꽃이 봄에 피는 개나리보다 못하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? 언제나 기록하는 습관이 꼭 저는 생활화되었으면 하는 생각이고 그게 성공하는 습관이기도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네 인생 우습지 않다. 우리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전한길입니다. 이번에는 더 새롭게 더 완성도 높여서 이제 활력판이죠. 활력 에디션, 활력판 에디션 나왔는데, 어, 제, 이것은 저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또 출판사에서 많은 또 담당하시는 분들이 직접 또 이거 개정에 참여하셔가지고 어, 표지도 그렇고 내용도 업그레이드 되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처음에 낼 때는 이렇게 많이 팔릴 줄 몰랐거든요. 요즘 이제 책 잘 읽지 않지 않습니까? 그죠? 많이 스마트폰만 보는데 그래도 교양 있는 지식인들, 또 청년들, 성공에 대한 이런 갈망, 그 행복에 대한 갈망하는 분들이 참 많구나 이걸 느꼈고요. 어, 저도 개인적으로 어, <laughs> 뭐랄까, 어, 제 뜻 밖으로 많이 판매됐으니까 대단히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책을 통해서 이제 강의와 또 다른 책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성공과 행복, 제 책의 메시지 아닙니까? 어, 이런 메시지 전하는 선한 영향력을 또 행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뿌듯했습니다. 어, 실제로 인쇄를 어려운 분들한테 많이 도와드렸거든요. 그래서 그게 또 책 내용을 통해서도 도움을 드리지만 또 인쇄를 통해서 또 기부를 통해서 또, 아, 또 다른 또 선한 영향이 되었다에 대해서 되게 어, 저도 뿌듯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꼭 꼽으란다면은 어, 인생은 월세다. 영원한 게 어디냐. 언제나 베풀면서 살자. 이런 메시지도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인생 십계명에 관한 것도 꼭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습니다. 기록은 기억을 지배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. 또는 기억력은 기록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우리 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, 그렇게 실천하고 계시겠지만, 기록하는 습관을 바로 기억력 한계를 극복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에요. 그래서 일기든 메모든 언제나 기록하는 습관이 꼭 저는 생활화되었으면 하는 생각이고 그게 성공하는 습관이기도 합니다.
책 표지에 보면 앞에 여기 이제 끌도로 되어 있거든요. 긁으면은 아, 여러분들 전하고 싶은 메시지 세 개가 랜덤으로 들어있어요. 그런 것도 한번 또 팁을 한번 더 드리고 싶고, 물론 내용도 더 완성도도 훨씬 높게 됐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특히 청년들에게, 어, 청년들에게 취업을 앞두고 있다. 나는 어, 스타트업 기업을 차리고 싶다. 그래서 성공에 대한 걸 찾고 필요한 그런 청년들에게도 던지고 싶고, 또 어, 삶이 너무 우울하다, 재미가 없다, 부정적이다 이런 분들에게 긍정적이고 또 행복한 어떤 마인드로 어떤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분들에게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저는 언제나 강사로서 어떤 어, 합격 자체가 목표 아니라 네가 합격한 뒤에 보다 행복해야 되지 않겠냐 에 대해서 이제 그런 내용도 제 책에 담겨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시험을 친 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결과에가 일단 이제 승복, 승복하고 합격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, 혹시나 안 된 분들은 일 년 늦게 가고 이 년 늦게 간다고 해서 인생 달라지는 건 없거든요. 조금 늦게 갈 뿐이죠. 우리가 가을에 피는 국화꽃이 봄에 피는 개나리보다 못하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? 그죠? 그것처럼 모든 때가 있다 생각하고 저는 인생은 좀 멀리 보고 그렇게 받아들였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아직도 이 책 읽지 않았던 분 계신다면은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공과 행복에 대한 삶의 지혜 이렇게 담겨져 있고요. 그리고 또한 이 책도 인, 제가 인세를 다 기부하기로 했기 때문에 제 돈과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순수하게 모든 분들에게 다 강권하고 싶습니다. 이 책은 꼭 보라고. 그랬으면 좋겠고, 덧붙여서 읽은 분들은 배깨실 책에 나오지요. 배우고 깨닫고 실천하고 배우고 깨닫고 실천하고 실행을 옮긴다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꼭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